열무여사 강명옥, 오늘은 제가 모실게요. 뭔가 대단한 걸 보여줄 모양. 강 여사가 야무지게 핸들을 돌린다.
나. 음.
근데 어라? 장바구니?
열무 사러 갑니다.
운전 잘하시네.
그래도 우리는 법정 속도는 딱 지키고 가는데.
교통법규 준수하면 금방 도착인데. 근데
아, 맞다. 구루마를 안 갖고 왔네.
아, 봉다리 질질 끌고 다닐 뻔했네. 쇼핑카트 딱 펴고 공항 워킹으로 함 걸어볼까?
아줌마는 손이 맛이 그만네요.
예, <laughs> 물이 잘 들. 이거 완전 이거는 막 안토시안 덩어리입니다.
진짜다, 진짜다. 한 개 묻어도 됩니까?
예, 예.
음, 음, 그냥 시커먼 물이 드네.
때문에.
주차권 안 가왔는데 손에 찍어가도 되지?
엄마 그러세요? 예.
여기 찍어줄까?
네. 한 방 찍었어요.
아, 이 삼십 분은 되겠지?
너무 예쁘다. 네, 삼십 분 무료예요. 임금 한 번 해주면 오십 분도 돼요.
아유, 말리자. 이거 타면 맛 좀 보여줄 수 있습니까?
진짜 센스쟁이들.
할게. 맛있겠다.
시식은 마 자동입니다.
아, 나한테 오면 그 미용실은 들렸다 오라 하지. 아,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머리는 귀신처럼 해갖고 있고. 네.
언니가 그래야 내가 빛이 날 거 아닙니까?
어머 세상에, 모델의 수법이었어.
참네. <laughs> 언니도 더 있어.
응. 아저씨도 줄까요? 아, 그럼 몰라요?
음. 뭔데요? 콩나물은 뭐 집에서 나온 겁니까?
예. 드릴까?
이거 검은 콩 아니지?
엄청
맛은 어떻습니까? 네. 예.
맛있다.
아이고 강여사야, 예자야 예자야, 콩나물 맛이 그지 그지. 오대 콩나물의 귀기 맛이 나겠나? 듣고 보이 근래에
열무는 없습니까? 열무. 다 무가 없는가? 다 팔리는가 봐.
요 밑에 있는 거 밑에 뭔데?
어, 열무.
배추야, 열무 있나? 배추야, 열무 있나?
대천이
배추야!
대추 파는 사장님이 열무도 판다.
두 마리에 오천 원 줄게 많다. 두 마리 오천 원이야.
오케이, 콜, 딜.
예.
마치 기다리기라도 한 듯.
아, 근데 물 안 튀니까.
예, 물이 안 좋네. 아이고. 요거 있잖아요.
예, 예.
열무가 조금 키 아파가지고 어떻게 담나 하면 이게 열무가 되게 맛, 이거 백 퍼센트 무공해거든요.
나만 사랑해 사진 찍으러 응.
그럼 여기 조금 밀항해서 예.
어디서 농사지가 왔습니까? 밀양에서.
요래 가지고 요 사이즈를 요래 맞춰갖고 요 좀 잘라내 버리고 요거 다 쓰면은 되게 맛있거든요.
위에 좀 잘라내볼까?
예, 예, 요 위에 요 조금 요 요렇게 키를 맞추면 돼.
음, 음. 음, 그래 세진 않아다.
예, 예, 안 튀어서 맛있어요, 열무.
음, 음. 물은 안 치지?
물 하나도 안 쳤어요.
음.
예.
전구지 그 이천 원치 담아주세요.
네.
음. 이게 얼만데?
오천 원.
왜 이리 많이 줍니까?
그래, 떨이 내 많이 준다.
어, 이게 뭐 남는 게 있겠나?
에헤이, 참말이지. 애누리 없는 장사 없지요.
배추도 하고, 배, 이마,
에이, 기분이다. 뜨림이 협조, 깐마늘 사은증정.
배추도 하고, 배, 이 마늘 깐 거 한 개 이거는 뭐 어디 넣으라고? 엄마 먹을까?
고마워.
대추도 대충 낀가줄게.
밀양 대추가 진짜 유명한데. 이것도 정말.
예, 밀양 대추라도 고래 고래.
응. 음.
밀양 대추라도 예, 밀양 단, 단장면 고래 대추 이게
고래? 고라?
어, 밀양댐이 있는 곳이 대추 시배지군요.
그렇죠. 밀양시 단장면 고래리입니다.
잘 먹습니다. 네. 돈도 안 데려갈래. 먹히다 이거. 이래가 먹자 이거.
대파 내내
열무로 가지고 튀김은 안 합니까? 열무로 가지고 튀김은 안 합니까?
안, 여기서 안 해봐서 못해요. 저기 안 해봐서요.
아, 한번 시도해 보도 되신데. 맛있지 싶은데.
근데 뭐 넣고 하던가요?
아, 열무 넣고 저 땡초를 좀 다져 넣고 이래가지고 한번 괜찮지 싶은데.
한번 생각해볼게요.
인기 있지 싶은데, 예, 인기 있지 싶은데. 고추튀김 하나 먹어볼까?
예, 드세요.
아니면 여기다 열무를 좀 다져 넣어보든지.
어디다가?
고추, 요, 고추에다가 열무를, 예.
알았어요.
예, 예, 여름에 제철이니까.
고추 열무튀김 함 시도해봐야겠네. 열무여사의 당당한 걸음걸이 완전 프리티 우먼.
여기 이제 경남 밀양에서 우리 구포국수예요.
어머야, 어머야.
대하사님.
근데 전부 다 구포국수 이렇게 붙여놨던데 달라예.
여기 이제 구포국수를 내가 설명드릴게요.
예.
마, 기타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사람은 구포국수를 등록해야 판매를 할 수 있답니다.
아, 국수 이렇게 팔 때마다 이렇게 설명을 자세히 해주시려면 힘들겠습니다, 사장님.
아, 그거는 이제 소비자가 물으면 해주지만 거의 다 구포국수는 예.
어, 국수 두 개 주이소. 두 개 오천 원이네요.
오천 원입니다.
열무국수도 끼리무 되겠네. 해물기 많아서 행복한 열무여사다.
네.
어디 못 들어요.
어, 이야.
우묵가사리 채반에 대고 꼭 누질모 된다.
아, 고소하네. 진짜 국산콩이네. 엄청 고소합니다.
무 보면 무 보면 국산인지 알아요.
예. 예, 알아요. 뒷맛이 들쭉지근하게, 들쭉지근하게 그렇다, 아닙니까? 응, 응.
콩국 반찬으로 딱이네. 오래도 묵는다. 맛은 괜찮아 얘?
음. 약간 짭짤해요, 맛있다. 맛있네.
묵고 또 묵고 강여사의 시식 본능이다.
계란 한 개 넣어주이소.
저 일 인분이요.
아쉽네, 이거
이게, 이게 좀 많아, 빕니까?
다 드시고 있어요.
이게 좀 보이소? <laughs>
네, 고맙습니다.
음.
여보세요? 어, 나 떡볶이 먹고 있.
나중에 주차 요금 내야
음.
어?
되겠다.
엄마 다 지어지 삐다. 아유, 주차비 이거 삼십 분 주차인데 무료 주차인데 다 지어지 삐다 이거 어쩌노? 아줌마 하나 찍어줄 수 있습니까?
찍어주지만 그거 찍어가 소용없을걸요.
어, 어느 찍을까? 얼굴 찍을까요?
부인이랑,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그래도 찍어주이소 안 되더라도.
뭐 찍어가시고 그 많이 있던데.
부인이랑 어제 술 땄잖아.
아, 이깁니까?
그, 그, 뭐, 그,
아이고, 다 지어지 삐네.
이번엔 오른손등.
어, 어.
한 방 찍었어요.
아, 서영이가 짜, 짜증을 내고 있나.
짝 이 호는 계속 통화 중이다.
응, 알았어, 알았어.
여기 하신 지 얼마나 돼예?
예, 제가 예. 그 한 십 년 넘었어요.
음, 진짜.
야채 장사도 오래 했죠.
문제가 심하.
매콤한 십 년의 맛이 복귀고 있다. 반송시장에서.
이는 고춧가루도 넣어가지고 참 칼칼하게 맛있네.
이거는 그 이거는 부산 가도 칠백 원인데 우리 오백 원 받거든요, 사실은.
뭐를 예?
이, 이 오뎅이 이거는 새우 오뎅인데 이래 좀 푸전 어묵, 푸전 어묵, 푸전 어묵을 우리 시장통이라 좀 싸게 받고 있어요.
뭐 오뎅이 닭다리처럼 생겼다 그지?
그렇죠.
많이 파이소.
떠날 때는 말없이. 공항 패션으로 떠난 그녀. 이제 그녀의 손도장, 주차권은 어떻게 됐을까?
이게 도장이 지어져 가지고 넬로 기계에다 쭈넣어야 된다는데.
예.
내 목이 빠지려 하는데 이게 이게 빠지기 전에 내 목이 빠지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목이, 아이고 목이야.
막걸리집을 연 지 석 달째. 만남을 얘기하고 우정을 나누는 낙서 벽화도 생겼다.
엄마야, 산초가루를 안 사왔다 다 썼는데 어째야 되노? 어?
이경순입니다.
산초가루는 단골 방앗간에서 빌린다.
열무, 이런 열무가 좋아해. 오 분 열무 만드는 데는 살짝만 데쳐주면 돼요. 아린 맛이 조금 있기 때문에 참기름을 약간 넣고 이게는 액젓을 넣어야 맛이 있어요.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을, 멸치 액젓을 좀 넣어야 돼요. 예, 마지막에 산초가루를 넣어주는 게 이게 포인트거든요. 한 드셔보실랍니까? 음! 이 산초가루가 포인트라요. 진짜 맛있네. 나도 저 전화 한번 해볼까, 걸릴란가?
그녀의 취미는 지방 매거진을 보며 가래떡을 뜯는 것이다.
음.
열무여사의 열무김치 오 분이면 된다.
음.